그치.
아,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얼마나 외로우실까요?
제일 힘든 게 일하면서 힘든 건 버틸 수 있는데. 너무 힘들다. 가족 없이 혼자라는 게.
외롭다는 게 많이 느껴지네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아내분이 늘 밝게 말씀하시니까 사실 겉으로는 잘 좀 티가 안 났던 것 같아요. 저희도 앞에선 잘 몰랐고 씩씩한 분인 줄만 알았고. 언제 이제 가족 생각이 가장 많이 나세요?
처음에 왔을 때는 되게 명절 때 하고 생일 때, 네, 그때 가장 많이 왔었고 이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싸울 때 그래도 한 번씩 싸우면은 <laughs> 친정집이라도 가잖아요. 근데 저는 친정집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갈 데가 없는 거죠. 그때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또 서운했던 부분이 이제 아내가 원해서 결혼했다. 너 소원이니까 내가 뭐 결혼해줬다 <laughs> 이런 말을 했는데, 근데 결혼이라는 게 인생에 한 번뿐인데 그거를 선의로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저는 앞뒤가 약간 안 맞는 말인 것 같아서, 그러면은 약간 남편분 억지로 결혼하셨 건 아니잖아요.
그거는 안 되죠. 예.
그렇게 저희가 이해할 순 없잖아요.
처음에 이제 데리고 올 때는 어떤 마음도 있었지만 어떤 선의적인 부분이 있었고 같이 살다 보니까 어떤 정하고 이제 사랑이 싹 떴잖아요. 그래서 이제 혼인신고 부분에서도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그때 그 시청 다녔을 때 시청 이제 거기서 가족 수당을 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혼인신고를 13년 전인가 그때 했었던 거죠. 그게 결혼식은 이제 2년 전에 했던 거예요.
그리고 진짜 아내분은 가족도 없잖아요, 이제 지금 여기는. 그래서 진짜 가족, 내 편을 만들고 싶어서 이제 남편을 의지하면서 애기 얘기도 먼저 꺼내시고 했는데 갑자기 정자은행 얘기가 나와서 저희도 정자은행?
깜짝 놀랐어요.
너무 놀랐죠.
뭐 시험관 아니고 정자은행 막 이랬는데 그때 그래서 이제 아, 이런 이유들을 들었을 때 아내분이 그땐 또 어떤 마음이었는지 궁금해요.
예.
저는 그때 젊었을 때 묶었다라는 얘기는 들었어요. 네, 묶었다라는 얘기는 들었는데 묶었어도 언제든지 풀면은 되잖아요.
풀면 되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안 했어요. 고민도 안 했었고.
아, 자식은 또 그런 뭐냐면은 제가 이제 그 어렸을 때 이제 제가 아버지가 4살 때 돌아가셨거든요. 4살 때 돌아가시고 형하고 엄마하고 싸우는 모습을 보고 4살 때부터 이제 그 중학교 때까지 살았어요.
형이랑 엄마.
그러니까 거의 매일 싸우다시피 했어요. 형하고.
어머니하고 형이.
예.
아,
그리고 한 번 싸우면은 예, 보통 집안 같이 싸우는 게 아니라 모든 물건을 다 던지는.
헉, 누가 던지?
집에 밥상 던지고 형하고
엄마가 던지.
서로 서로.
예, 형하고 엄마 싸우는 가정에서 이렇게 자랐잖아요. 그래서 절대 나는 아기를 안 낳겠다.
네. 네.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싫다. 그런 게 뼈 맞추게 가슴.
네.
그게
이해합니다. 좀 조심스러운 질문인데요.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그 아버님이 일찍 작고를 하셨어요. 4살 때 돌아가셨으니 아버님 얼굴도 잘 기억이 안 날 것 같은데요.
예, 예, 기억 안 나요.
아버님은 어디가 좀 아프셨었나요?
아니, 엄마하고 싸우셔갖고 자살하셔.
그러시구나. 어허. 물론 이렇게 뭐 성급하게 그 남편분의 마음을 뭐 분석을 하거나 하는 거는 물론 좀 신중해야 되겠지만 남편분한테 있어서 화는 두려운 감정이네요. 그냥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감정 중에 하나가 아니라 화가 느껴지면 그다음부터는 두려움에 휩싸이시네요. 결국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다투시다가 그야말로 그냥 너무 속단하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만 홧김에 아버님이 네, 자살을 하셨다라고 만약에 받아들인다면 이 화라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존재이겠습니까? 그리고 그 이후에 어머니와 형님이 다투는 거를 보고 네, 화를 내기 시작하면 네, 공격적인 행동이 뒤따르고 거기에 어린 남편분은 네, 너무 안쓰러운 시간을 보내셨던 것 같아요.
저 옆에서 좀 힘이 돼줄 다른 형제는 안 계셨나요? 형이랑 단 두 분만 형제신 거예요? 아니면?
이남 이녀인데요. 원래 이제 이남 이녀에다가 또 바로 위에 형이 있었어요.
네.
형도 자살을 했거든요, 사실.
아유.
그러시구나. 남편분이 몇 살 때 그 형님은 자살하셨?
중학교 때.
그 형님은
저기 방위 받다가 그 이제 고참 될 때 무슨 저기를 저 했었나 봐요.
네.
그래갖고 집에 와서 농약 먹고서 자살.
너무 가슴 아픈 어린 시절을 보내셨군요. 그래서 남편분이 본인의 마음을 다잡으려고 그렇게 오랜 기간 애쓰셨군요.
그래서 이제 마음 공부 하면서 이제 어떤 감정을 알려고 제가 이제 그런 나도 모르게 이제 뭐가 있으면은 화가 많이 나고 그러니까 그런 걸 다지려고 그랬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음 공부.
네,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편분의 마음을. 네.
그랬던.
그러니까 참 제가 이렇게 처절하다고 말씀을 아까 드렸었는데요. 나는 요만큼이라도 그 DNA를 물려주고 싶지 않아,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내 아이가 혹시 생긴다면 그 아이가 나처럼 불행하고 너무 가여운 어린 시절을 혹시라도 보내게 되면 어떡하지라는 굉장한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노력해서 이 대물림을 끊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남편분은 실제로 바섹토미를 해버리신 거죠.
그러니까요.
성관 수술을 해서 내 유전자, 내 정자, DNA가 들어가 있는 정자를 물려주지 않을 거야라고 했던 그 마음은 처절함이죠. 굉장히 아프고 네, 너무나 고통스러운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뭐 사실 아내를 사랑하면 뭐 늦었더라도 지금 뭐 의술이 너무 잘 발달돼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다시 연결해 볼까 그런 마음일 텐데 만약에 자식을 키운다면 내 DNA가 들어간 정자가 아닌 정자로 아이를 임신해, 거의 이런 뜻인 거죠. 어떨 때는 본인 자신이 너무 싫은 거죠. 이 DNA를 가진 나의 이 면이. 이걸 절대 물려주고 싶지 않았던 그 처절함에 네, 그런 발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남편분은 다른 사람을 위해 선의를 베풀고 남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의 위치에 있고 싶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인정받고 싶어요.
그런 사람으로 살고 싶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자기가 나를 한국에 데리고 올 때 무슨 생각으로 날 데리고 왔어?
처음에는 선이야, 선의. 그냥 하나의 선을 베풀었으면 그걸 만족하다고 생각한 거야.
되게 막 엄청 뭔가 도와주시는 거에 대해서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엄청 좋아해요. 네. 나쁜 건 아닌데 엄청 예, 본인이 남을 도와주고 이런 거에 대해 희열을 느끼는 것 같아. <laughs> 엄청 좋아해, 가만 보면.
뭔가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크셨던 거예요.
응, 응, 예, 예.
주로 싸움이 8, 90%가 그것 때문에 싸워요.
뒤집어 놓고 보면 우리 남편분은 그렇지 않을 때는 내가 좀 싫어. 나는 언제나 불안정해. 뭔가 안정되지 않아. 그래서 내가 화가 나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겠어. 그래서 나는 마음 공부를 하면서 내 마음을 다잡고 살았어. 그래서 나는 선한 사람이어야 해. 선한 사람의 위치에 있어야지만 나는 내 자신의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어. 나는 나의 살아갈 나의 존재의 가치를 그런 걸 통해 확인해. 이런 면이 있으신 것 같아요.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